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땅콩밭에 나왔네요. 땅콩. 이 땅콩을 아주 조금 심었는데 어, 요만큼 심었어요. 요만큼 아주 조금 심었는데 과연 땅콩이 어, 들었을란가 어, 모르겠네. 이게 고구마 순이 워낙 세력이 강해갖고 고구마 순이 막 다 덮고 어, 그랬는데 어, 그래도 크긴 컸슈. 어. 지금 고구마 순을 옆으로 다 제껴놨는데, 아, 고구마 순이 엄청 오랜 실하게 아주 어, 잘 크네요. 어, 그래갖고 어?
오, 오, 조그만데 작년보다 훨씬 좋아.
들었어? 이, 응? 훨씬 좋아? 작년보다 좋아?
오, 훨씬 좋지.
그래요? 어, 하긴 뭐 우리야. 어, 어, 잘 뒤져봐. 얘 하나 더 뽑아봐. 어휴. 응?
얘는 별로다.
그래? 다 떨어진 거 아니야?
아니,
응? 잘 봐봐요. 어이구, 안에, 안에 있네.
아니, 맞네.
안에 다 있네.
잘 됐네. 좀 작년보다 훨씬 낫다.
음. 아, 그래요? 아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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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. 어이, 그냥 뽑아도 몇 개 나오긴 나오는데.
응.
응. 거의 뭐, 우린 조금만 있으면 되니까. 응. 작년보다만, 작년보다 잘 됐으면 되지 뭐. 응. 까마중은 엄청 잘 되죠. 응, 땡겨.
에이.
뭐야, 다 끊겼어.
<laughs>
잘 봐봐. 아, 밑이 들들긴 들들었네. 워낙, 어, 고구마, 고구마 이파리가 세력이 강해갖고 다 덮어갖고. 응? 응. 아유, 누루도 왔어? 아이고, 뭔 일로 왔어, 누루? 응? 왜? 누리야, 어디가? 나는 안 보인다? 나는, 나는 고구마 이파리만 또 저기 보니까, 어, 여기 와서 고구마 이파리만, 어, 잘라 먹었나봐요. 얘는 줄기는 안 먹고 이파리만 먹더라고. 이렇게 보니까 이파리만 와서, 어, 잘라 먹고 갔나 본데 오늘 안 보이네. 응. 이파리만 이렇게 똑똑 똑똑 잘라 먹었어요. 이렇게. 어, 이 줄기는 싫어하더라고. 이파리만 좋아하고.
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삼 일째 안 나타나는데, 삼 일째 확인. 또 저기 부천 갔다 왔으니까 어 엊그저께 못 봤고 삼 일째 어쨌든 못 봤는데 안 나타나네. 어. 아니야, 일하자 일. 이렇게 오늘은 음 여기 우리 땅콩 땅콩밭에 나와서 땅콩부터 수확하고 있습니다. 이제 좀 이따가 이제 고구마도 수확해야 되는데 아직 밑에 안 했더라고요. 밑에 동네 어, 수확하는 거 보고 하려고 그랬더니 아직 안 했슈. 그래서 좀 기다렸다가 어, 하려고 그래요. 오늘은 땅콩. 아이고, 누루도 까마중 잘 먹네. 너 까마중 먹는 거지?
여봐.
아이고, 잘 먹네. 어이구, 여기 많이 열렸다.
응, 조그만 게.
어, 그래 그래. 아이고, 이거 봐, 누루 까마중 먹는 거 엄청 잘 먹어. 뭔 까마중을 이렇게 잘 먹어?
얘는 나, 얘는 나, 내가 먹는 거 다 먹어.
어. 맛있어? 누루야? 맛있나벼. 까마중 엄청 많, 엄청 많다야. 천천히 다 먹어라, 다 먹어. 이렇게 땅콩 수확하고 있습니다. 수확한 땅콩 요거 나와시 요거. 아이고, 양은 조금인데 알맹이는 실하네요, 실해. 음, 이렇게 아주 알맹이는 아주 실합니다.